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된 믿음의 간증들이 있잖아요. 나는 아버지가 백 세의 나이에 어머니가 생리도 끊기고 날 수 없는 그러한 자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아들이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를 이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셨고, 그 믿음의 생명들, 믿음의 줄기들이 흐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이삭도 그것, 그 아버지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잖아. 신앙은 흘러요. 아, 신앙은 흐르는 거예요. 좋은 것도 흐르고 안 좋은 것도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신앙생활을 하시되 교회 생활, 종교 생활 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하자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기도를 하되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상관이 없어져요. 상처받을 일도 없고 못마땅할 일도 없고, 내 하나님, 내 아버지라잖아. 너희 하나님이래잖아. 그래서 여러분 진짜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